전기차 시대와 전기 잡아먹는 하마 AI 데이터 센터의 큰 문제는 뭘까요? 바로 전력 부족입니다. 태양광이나 풍력은 날씨가 흐리면 전기를 못 만들고 밤에는 무용지물이죠. 그래서 필요한 게 바로 ESS 에너지 저장 장치입니다. 전기가 남을 때 댐처럼 가둬뒀다가 필요할 때 쏘아주는 거대한 보조 배터리죠. 지금 이 시장 전기차보다 더 빠르게 크고 있습니다. 그런데 ESS는 전기차와 다릅니다. 차는 가벼워야 하니 비싼 3원계 배터리를 쓰지만 땅에 고정해두는 ESS는 무게가 상관없죠. 중요한 건 딱 두 가지, 가격과 화재 안전성입니다. 그래서 LFP 리튬 인산철 배터리가 ESS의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. LFP는 중국이 꽉 잡고 있잖아요. 맞습니다. 하지만 판이 뒤집혔습니다. 미국과 유럽이 전력망 안보를 이유로 중국산 배터리를 배제하기 시작했거든요. IRA 보조금을 받으려면 중국산이 아닌 한국산 LFP가 반드시 필요해진 겁니다. 바로 이 지점에서 대한민국 기업들에게 골든타임이 찾아왔습니다. 그 선봉에는 LG에너지솔루션이 있습니다. 국내 최초로 ESS용 LFP 양산을 시작했고 르노 등 글로벌 기업들이 줄을 서고 있죠. 하지만 혼자서는 못합니다. 중국산을 대체할 소재가 핵심이죠. 양극재는 L&F가 대규모 공급을 준비 중이고 전해액은 미국 현지에 공장이 있는 엔켐이 꽉 잡고 있습니다. 유일에너테크 같은 장비 기업들도 함께 뜁니다. 전기차를 넘어 이제는 AI 데이터 센터까지 ESS를 찾고 있습니다. 중국을 걷어낸 거대한 LFP 시장, 그 빈자리를 채울 K배터리 value chain을 지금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.